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이 권 강독, 오늘 나갈 진도는요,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에 왔습니다. 제목은 안락지대 넓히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내용은 슬라이드 기법에 대한 부분이죠. 트랜서핑에 있어서 슬라이드 기법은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기 개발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는 그러한 심상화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분하게, 어, 한 장 한 장, 한 주제 한 주제 다뤄 나갈 때마다, 어, 트랜서핑에서 사용하고 있는 슬라이드 기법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심상화 또는, 어, 이미지 트레이닝 이런 것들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 그 차이를 조금씩 느껴가시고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적용을 하는 방면에 있어서도 조금 더 변화를 주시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요, 뭐냐면, 어, 안락지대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안락지대라는 것은 영어로 컴포트 존이라고 나와 있죠. 그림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마트에 갔어요. 마트에 들어가는데, 어, 들어갈 때 물건을 담기 위한 도구를 들고 가잖아요. 장을 볼 때 하는 장바구니, 또 입구에 있는, 어, 이런 플라스틱 바구니가 있죠. 플라스틱 바구니를 들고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카트를 우리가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트도 두 종류가 있죠. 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을 들고 들어가느냐가 그 사람이 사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결정하지요. 우리가 많은 식료품을 사러 들어갈 때는 가장 큰 카트를 끌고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두 가지 정도의 식료품을 사기로 마음먹었을 때는 가방조차도 필요 없이 빈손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담을 그릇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큰 그릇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많은 걸 담겠다는 의도와, 어, 목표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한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안락지대라는 건 뭐냐면 마치 이 카트나 백이나 이 바구니와 같은 개념입니다. 우리가 슬라이드 기법을 사용해서 무엇인가 목표하는 것을 현실로 끌어온다고 했을 때 그 원하는 것을 가져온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걸 받아야 되잖아요. 그 받는 지대, 그것을 안락지대라고 보시면 돼요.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주문한 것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는 지대입니다. 어, 뭐 말하자면 다른 비유로 한다면 택배를 주문했는데 택배가 왔을 때 택배 보관함이라고 있잖아요. 택배 보관함 또는 택배 보관 장소에 가면 나는 안전하게 나의 물건을 찾을 수 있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택배를 주문하긴 했는데 택배가 집 근처 어느 길가에 내동댕이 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주문을 하는 방면이 있을 뿐 아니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주문을 했으면 받아야 되는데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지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것이 얼마나 또 그 영역이 넓은가, 여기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 그릇의 크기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릇이 크고 깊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간장 종지만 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그릇이 클수록 그 안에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안락지대가 크고 넓을수록 우리는 주문한 것을 마음껏 받을 수가 있어요. 안락지대가 이렇게 거의 뭐 점 수준으로 돼 있다. 이것은 뭐 거의 안락지대가 없는 수준이죠. 그것은 빈손으로 들어가서 많은 물건을 받겠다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많은 물건을 주문했는데 내가 담을 그릇이 없어요. 그럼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안락지대는 안전한 곳이다. 안전지대이면서 내가 충분히 주문한 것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다. 그럼 이 안락지대를 벗어난 공간을 또 상정해 볼 수 있겠죠. 더 넓은 지대에. 이런 곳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전지대, 안락지대는 내가 주문한 것이 여기에 도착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이 다 내 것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안락지대를 벗어난 지점은 여기에 막 바닥에 못, 압정, 뭐 유리조각 이런 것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에 물건을 둘 수가 없어요. 손상된단 말이죠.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안락지대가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주문을 하지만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릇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문한 것과 별개로 도착해서 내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면으로는 주문을 제대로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작동하는 원리에 따라서 계속적인 주문을 해나갈 뿐 아니라 주문된 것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예비하고 있어야 된다. 이것은 나의 마음, 내 존재와 관련된 거예요. 그릇과 관련된 거죠. 사람이 그릇이 돼야 담길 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경비직을 하나 한다고 하더라도 단층짜리 건물을 경비하는 게 있고요. 십 층짜리 빌딩을 경비하는 게 있고요. 큰 한 단지를 관리하는 경비를 할 수도 있죠. 그럼 이 차이는 뭘까요? 똑같은 경비를 서지만 이 차이가 뭘까요? 그릇의 차이죠. 그릇의 차이는 그것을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영역을, 깊이를, 한계를 좌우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슬라이드 기법을 사용할 때 과연 나는 이것을 충분히 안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지대를 얼마나 확보하고 있느냐, 이것이 또 하나의 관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것을 또 다른 비유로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백지 수표를 딱 줬어요. 종이 하나를 딱 주고 여기에 펜을 하나 딱 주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받고 싶은 금액을 여기에 쓰라고 제가 딱 줬다고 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겠죠. 여기다 얼마나 쓸까? 근데 사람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여기에 쓰는 액수가. 어떤 사람은 아, 그냥 백만 원만 있으면 좋겠어. 어떤 사람은 천만 원이었으면 좋겠어. 어떤 사람은 아, 일억이었으면 좋겠어. 어떤 사람은 백억이었으면 좋겠어. 그럼 그 차이는 뭘까요? 어, 물론 본인이 뭐 그 정확히 원하는 수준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차이는 본인이 그것을 과연 받을 자격이 있느냐, 그것을 정말로 내 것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기대, 믿음, 신뢰에 따라서 이 금액이 좌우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락지대 역시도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슬라이드 기법을 활용해서 원하는 현실을 끌어올려고 했을 때 얼마나 내가 그것을 수용할 수 있느냐, 그 그릇, 믿음, 신뢰의 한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안락지대는 어떻게 어, 구성이 되냐면요. 이 소망에서 의심이 사라진 상태, 그것을 안락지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확신이 더해진 상태, 그것을 안락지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락지대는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지대가 아니에요. 안락지대는 될까 하는 의심이 없고요. 된다 하는 확신만 있어요. 어, 마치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나서 한치의 의심도 없이 맘 편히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자세와 똑같아요. 그것이 바로 안락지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여기선 이렇게 얘기하죠. 안락지대를 넓힌다는 것은 내가 가지도록 허용하는 것이다. 주문을 했으면 나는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허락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어 뭐랄까요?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그 셀프 자격증을 주는 겁니다. 너는 네가 주문한 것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어. 걱정하지 마. 어, 의심하지 마. 이것을 어, 스스로에게 부여하라는 거죠. 자기 자신에게. 그래서 예전에 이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뭔가 우리가 뭐, 뭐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 어, 풍요, 뭐 부 이런 것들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런 연습을 하면 좋다 하는 게 있었죠. 뭐냐면 한참 시크릿 열풍 불 때 어, 이러한 안락지대와 좀 관련된 활동인데 백화점에 가서 또는 뭐 명품점에 가서 여러분들이 그 아이 쇼핑이라고 그러죠. 윈도우 쇼핑을 하고 와라. 이것이 다 내 거고 내가 살 수 있다. 나는 이것을 어, 누릴 자격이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곳을 쇼핑하는 연습을 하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리고 막 실제로 그런 활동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죠. 그런데 사실요, 그러한 활동을 해서 그것이 여러분들께 됐습니까?
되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드 기법을 사용할 때 정교하게 체계적으로 먼저 이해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대부분은요, 그냥 욕망에 끌려서 욕망만 어, 방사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되고 말아요. 오히려 그러한 활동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저항감에 더 부딪히게 돼요. 왜냐하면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러한 욕망을 이루기 위한 방편으로 활동을 했거든요. 백화점을 다니면서 아, 이건 다 내가 이거 살 수 있어 그러면서 상상으로 막 사고 했잖아요. 그게 다 밑바탕에 욕망이 깔려 있는데 이 욕망이 여러분들 의도로 전환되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반드시 내적으로 저항감을 일으키게 돼 있어요. 한면으로는 그 욕망을 내 걸로 만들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그러한 백화점을 돌아다녔지만 그 깊은 곳 한편에서는 하, 과연 결국은 빈손으로 나왔잖아. 결국은 나는 돈을 쓰고 살 수는 없었잖아. 이런 저항감이 올라온다니까요. 그래서 이 저항감을 지우려고 열심히 그런 활동을 하잖아요. 효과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것은 탄탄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올라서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자연스럽게 형성된 그러한 신념이 아니거든요. 불안한 신념이거든요. 불안한 신념이 뭐겠어요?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은 거예요. 뭔가 높이 올라온 것 같죠? 근데 한 걸음 한 걸음 쌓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방 무너져요, 그것은. 그러한 방식은 안 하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이 기꺼이 여러분들 마음 안에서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한다면 괜찮지만 이것을 풍요나 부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어, 그런 활동을 시도하잖아요. 일시적인 효과는 있어요. 몇몇이 모여서 그런 활동을 하면은 아이고 좋았어요. 정말로 내가 부자가 된 기분이 들어요. 일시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땠냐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큰 영향력이 없고요. 오히려 저항감이 여러분들 안에 비집고 올라와요. 그래서 충돌을 일으켜서 다시 예, 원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뭐가 문제일까요? 여러분들 그런 활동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물론 여기도 그러한 예가 나오긴 해요. 백화점을 다니면서 뭐 내가 이미 된 것처럼 생각하고 그런 게 나오긴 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거기에 이르는 방법은요. 그 여러분들의 목표로 하는 것과 현실이 있을 때 이 격차가요. 여러분들로 하여금 저항감을 일으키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목표 상태와 현재 상태가 있을 때요. 여기에 대한 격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이 저항감을 일으키지 않아야 돼요. 저항감을 일으키지 않는 이러한 원대한 목표도 물론 있죠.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것이 그다지 큰 차이가 없을지라도 나에게 있어서는 큰 저항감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일으키는 원인을 찾아서 제거를 하는 게 먼저지 이것을 무마하기 위한 활동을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백화점 가고 안 가고 거기서 뭐 내가 어 쇼핑을 눈으로 하고 안 하고 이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그것을 왜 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의미를 아셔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그릇을 키워야 되고 마음이 의심이 사라지고 확신이 더해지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있는 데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발 딛고 있는 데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계단이 되든 상관없지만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계단만큼 올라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단만큼 올라가서 자신감이 쌓이면 여러분들은 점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식 안에서. 근데 그러한 어, 의식이 상승할 수 있는 준비조차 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자존감의 결여 또는 자신감의 결여 상태에서 또는 어, 성공보다는 실패 경험이 더 많은 상태에서는 이러한 성취를 위한 슬라이드 기법을 활용하기 위한 어, 이러한 가상의 활동은 큰 의미가 없고 오히려 저항감에 부딪힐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현실에서 한두 계단부터 시작을 하셔라. 한두 계단부터 시작하셔서 쌓이면 열 계단이 되고, 쌓이면 세 개의 층이 되고, 더 쌓이면 열 개의 층이 되고, 그래서 점진적으로 여러분들이 점진적, 비약적으로 늘어나는 그러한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여러분들의 현실을 무시한 상태에서 접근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저항감에 부딪히고 부메랑이 날라오게 된다. 그러면 별 의미가 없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 안정지대, 안락지대를 여러분들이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의도를 선언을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어, 성취 경험, 이거는 작을수록 좋아요. 소소한 성취 경험을 여러분들이 계속 쌓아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 이런 슬라이드 기법을 처음부터 무리하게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계획, 비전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적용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 딛고 있는 현실에서 조금씩 변환되는, 가능태로 말하면 현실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가능태 공간의 섹터부터 활성화시키는 작업을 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끌고 올 때 더 먼 곳에 있는 가능태의 섹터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을 통해서 가까이에 있는 현실에서 멀지 않은 것부터 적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성공 경험, 성취 경험을 쌓아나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쌓아서 한 묶음이 되고 두 묶음이 되고 세 묶음이 되면 여러분들은 점점 더 멀리 먼 곳에 있는 큰 여러분들의 목표를 슬라이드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락지대가 그것이 점점 넓어져요. 이러한 성취 경험이 늘어날수록 안락지대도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취 경험이 늘어날 때 동시에 여러분들은 계속 끊임없이 의도를 선언해 주는 것이죠. 나는 내가 의도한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누릴 수 있는 자격이 된다. 이야기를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의 한계인 거예요. 이 생각의 한계, 마음의 한계가 곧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현실의 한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이 생각의 한계를 점점 넓혀나가야 된다. 그것은 현실적인 성취와 맞물려서 상승하게 되는 거죠. 상호작용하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점점 조금씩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그 상담을 했던 어떤 청년 중에 실제 사례가 있는데요. 그 청년은 이십 대 초반에 백억의 경제적 자유인, 자산가가 되는 게 목표였어요. 삼십 대에, 그러니까 이십 대의 꿈이 삼십 대에, 삼십 대가 넘기 전에 백억의 자산가가 돼서 경제적 자유인이 되겠다. 이러한 포부를 가졌던 청년이었어요. 어, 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청년은 아닙니다. 어, 다만, 어, 이런 현실감이 좀 떨어졌던 것이죠. 우리가 꿈꾸는 건 자유죠. 하지만 그 꿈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우린 뭘 보고 검증을 합니까? 역사라는 게 있잖아요. 또한 그 사람의 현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의 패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을 벗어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를 했을 때 그 청년의 과거와 현재와 일상과 생각의 패턴과 행동 패턴을 분석을 해볼 수밖에 없죠. 그러면 답이 나오거든요. 결국에는 이 생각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한, 그리고 내가 실제 현실에서 뭔가를 행동화해 나가지 않는 한, 이 모든 것은 꿈일 뿐이고 도피적인 상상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했죠. 어, 결국은 이러한 것을 제가 어떻게 감지를 했느냐, 이것은 어, 망상에 가깝다. 어, 뭐 정신적인 병명이 아니라 그러니까 허망한 꿈에 가깝다, 이 뜻이에요. 어, 하지만, 어, 그 청년은 굉장히 이것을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부단히 이 부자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책들을 끼고 다녔습니다. 엄청 많잖아요. 부의 원리를 밝혀주는 책들이. 정말 그 책만 읽으면 당장 십억, 이십억, 삼십억의 자산가가 될 것 같은 그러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책들을 끼고 다닙니다. 그리고 늘 그것을 소망을 하고 상상을 하죠. 슬라이드 기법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조금도 달라지질 않죠. 현실은 네, 비정규직 알바의 반복, 생계를 위한 패턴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생계가 생존과 관련이 있는 거죠. 생존의 문제가, 어, 해결되지 않는 한 이 다람쥐 쳇바퀴는 멈추질 않고, 이 다람쥐 쳇바퀴가 멈추지 않는 한 이것을 벗어내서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벗어난다고 생각한 게 바로 백억대 자산가인데 그것은 비현실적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패턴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 하는 이 백억대 자산가의 꿈은 허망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전혀 바뀌지가 않죠. 어, 그래서 어떻게라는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것을 이루고 싶으냐, 이룰 계획이냐. 그럼 얘기를 하죠. 근데 그 얘기조차도 비현실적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정해져 있잖아요. 아무리 많이 살아도 우리는 백 세인데, 그리고 노년기가 되면 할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돼 있는데, 또한 기회라는 것도 정해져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제하고 제하고 제하고, 그리고 자신이 목표로 하는 삼십 대까지, 그러니까 사십 대라고 합시다. 사십 세 전까지의 시기를 놓고 그 목표를 집어넣어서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나올 수 없는 목표입니다. 이건 마치 정말 로또가 당첨되지 않는 한 이루어질 수 없는 목표라고 보는 게 현실적인 생각이에요. 어, 물론 이 트랜서핑을 해서 일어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그러한 트랜서핑의 가능성은 전혀 없었던 것이 그 당시에 이 청년의 사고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현실을 인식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은 인생 낭비, 시간 낭비가 되게 마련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계속 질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질문을 하면 스스로 생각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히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역량은 있었습니다. 질문을 했죠. 어, 결국에는 그 질문에 답을 못했어요. 어떤 질문에 답을 못했냐면 이 주어진 시간 안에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다 이룰 수 없다는 것. 그 중에 하나를 이루는데도 최소 십 년이 걸릴 수 있는 급의 목표였다는 것. 어, 이것을 이제 스스로 인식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러한 질문을 계속, 어, 던지고 생각을 하고 답을 하면서 더 이상, 어, 나타나질 않았어요. 사라졌어요. 어, 그래서 궁금했죠. 어, 그 이후의 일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 년인가요? 삼 년인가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연락이 왔어요. 안 그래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어, 다시 찾아왔을 때 그 청년의 모습은 상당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 그 전의 모습은 뭔가 이렇게 사람이 들떠있는 모습 있죠? 좋게 말하면 활력적이고 무언가 항상 목표를 추구하는 그러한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또 부정적인 의미에서 바라보면, 비판적인 의미에서 바라보면 그 모습은 약간 현실과 유리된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약간은 상기된 듯한, 약간은, 어, 열정일 수도 있지만 흥분된 상태, 약간 현실과 유리된, 침착하게 차분하게, 어, 가라앉지 않은 그러한 느낌의 상태였는데요. 어, 몇 년 후에 나타난 그 청년의 모습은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그 모습은 뭐랄까요? 안정감이 들었어요. 첫 번째 인상. 굉장한 안정감이 느껴졌고요. 침착하고 차분했습니다. 심지어는 말투조차도 차분해졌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나간 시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러한 목표가 있었는데 이러한 목표를 현실적으로 이룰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스스로 인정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좌절을 했겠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거기서 끝났으면은 이런 모습이 되지 않았겠죠. 근데 그와 동시에 어떤 선택을 하게 됐냐면 당시에 이 청년은 어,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그다지 어, 이 현실에서는 그다지 취업이 쉽지 않은 그러한 형태의 대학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무엇인가 목표로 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뭐 장사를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 원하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학력을 여러, 이 친구가 조금 더 보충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명백했습니다. 그냥 명백했어요. 예, 그냥 이 상태에서 노력하면 되는 게 아니라 대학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목표로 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는. 그런데 그거는 배제한 상태에서 이런 꿈을 키웠었단 말이죠. 그런데 현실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가 선택한 것은 편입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편입해보신 분 알지만 이게 간단치 않잖아요. 수능 다시 보는 것보다 어려운 게 편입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편입 공부에 돌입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죽을 듯이 공부를 합니다. 정말로 공부하다가 어, 죽어버리고 싶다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좀 감동이 있었어요. 아, 이 친구가 정말로 현실을 제대로 몸몸 부딪혀서 살아봤구나, 느껴봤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이 친구는 이제 비상할 수 있는, 날개를 다룰 수 있는 기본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트랜서핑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이 친구는 정말 죽을 듯이 공부를 합니다. 거기에 올인을 해요. 그래서 몇 년 후에 합격을 하죠. 정말 괜찮은 학교로 편입을 했어요. 아주 무난한 학교로 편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부터 이 친구의 삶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은요, 어, 결과적으로만 말하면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 결국은 그러한 학벌이 바뀌니까 풀리는 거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여정에서 자신의 어, 한계에 부딪힐 정도의 그 기나긴 시간 동안 이 친구는 기본적인 이 그릇이 바뀐 거예요. 이 그릇이 바뀐 거예요. 고통을 견뎌내고 꾸준히 목표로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속하는 힘, 그 근력을 이때 기른 거죠. 그리고 어, 이러한 비현실적일 수 있는 이러한 도피적인 상상을 깨트리고 현실과 부딪히면서 목표를 향해 나가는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뤘습니다. 이루고 성취한 순간 이 친구는 몇 계단 오르다가 몇 층을 오른 도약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거예요. 이제 이 친구의 눈빛은 그래서 달라진 것이죠.
그리고 나서부터 이 친구는 취업을 아주 잘하게 되고 또 이 친구의 가정 환경도 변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아주 좋은 사랑을 해서 결혼도 잘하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가능태가 공간이 이동된 것이죠. 새로운 가능태로 이동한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그것이 가능했나요? 그 출발이 어디에 있었나요? 그것은 철저히 한 걸음 한 걸음 현실을 기반해서 올라오는 힘과 맞물려서 나갔다는 것이죠. 이것을 부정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안락지대 넓히는 게요. 그러지 않으면 안락지대 넓히기조차도 여러분들은 자기 기만의 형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확언 좋죠. 확언. 확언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확언의 효과를 보는 사람도 있지만 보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더 많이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러한 현실과 유리된 방식으로 하는 경우에 확언도 효용, 효용이 없는 거예요. 일시적인 효과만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자기 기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 부분을 더 강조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 부분을 간과하는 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실패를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건 뭘 뜻합니까? 기본적으로 이 내부 의도라는 거, 이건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지만 전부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외부 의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의 경우는 내부 의도조차도 결핍된 상태에서 외부 의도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꿈만 커지고 욕망만 커져서 계속 펜듈럼한테 포획됐던 거죠. 현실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꿈만 커지니까 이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꿈을 계속 키우는 그러한 현실이었잖아요. 이게 펜듈럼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깨트리고 나온 게 바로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면서 현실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성취를 기반으로 이 친구는 이제 알든 모르든 외부 의도를 사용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긴 거죠. 안락지대가 넓어진 겁니다. 그릇이 커진 겁니다. 백억 자산가는 될 수 없을지 모르지만 이 친구는 이전에 비하면 훨씬 많은 것을 지금 담았고 담고 있고 앞으로도 담아갈 것입니다. 이 차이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안락지대를 여러분들이 넓히는 데 있어서요. 어, 더 많은 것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의 한계를 넓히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그것은 단지 생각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의도의 선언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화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현장, 현실에서부터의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것과 같이 진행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안락지대가 없이 성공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내부 의도의 한계에 그칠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가는 것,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 책을 읽으시면 되겠는데 다음 시간에 책을 읽으면서 강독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